감정의 기복이 심할 때가 있습니다.
갱년기라 그래.
영향을 주는지 걱정하지.
저기 조용히 좀 하시면 안 돼요?
그 스티브 잡스, 어우, 완전 이상한 사람이잖아요.
오, 왜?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건설관리본부에서 인사와 기획을 맡고 있는 건설기획팀 팀장 박정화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장 공사비 예산 편성과 관리를 맡고 있는 예산견적팀 김지연 팀장입니다.
저는 우장산숲 아이파크 건설 현장 전반을 책임지고 있는 구영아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오늘 변해가는 어, 조직 문화와 일하는 방식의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평소에 두 분은 조직 문화의 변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나요?
저는 그 올바른 조직 문화라는 게 사람마다 추구하는 가치관이 틀리기 때문에 개인마다 차이가 클 것 같습니다. 시대의 흐름과 추세를 반영한 효율적으로 변하는 업무 방식에 대해서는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얘기하면서 제 생각과 다른 점 뭐 이런 걸 좀 정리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네요. 제가 입사했을 때 일단 자리 배치부터 팀장님 자리가 이렇게 있으면 교실의 책상처럼 한 방향을 보고 일을 하셨었어요. 요새 같으면 팀장님도 나와서 팀원들이랑 같이 이렇게 두루 앉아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 저희 개발본부 같은 경우에 사무실 분위기 이런 것도 완전 많이 달라진 것 같고요. 밑에서부터 차례차례 위로 이렇게 결재받아 올라가는 그런 식이었는데 요새는 많이 이렇게 수평적으로 일하면서 프로젝트별로 담당자가 있고 끝에서 끝까지 자기가 추진해 나가는 약간 방식이 좀 많이 바뀌었죠.
현장에서는 우선 도서 자체를 쓰리디 구조로 해서 비아이엠을 시행할 예정이라고 들었고요. 아이피엠에스라고 해서 따로 보고를 작성하지 않고 계속 이제 공정 및 예산 모든 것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전 같으면 윗사람이 맡겨준 업무를 top-down 방식으로 이해를 하고 이행하는 과정에서 대리님, 과장님, 팀장님의 취지에 맞는지를 재확인하는 절차를 거쳤다면 지금은 프로젝트 단위로 한 사람 한 사람이 일을 맡아서 팀장님하고 피드백이 바로바로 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지금 바뀌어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들을 이제 용어로 말하자면 end-to-end 방식이라고 해서 본인이 맡은 업무에 대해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기획하고 끝까지 종결 지을 수 있는 방식으로 변화해 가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다면서요.
<laughs> 아무래도 이제 뭐 회식을 원래 좋아하는데 못하게 돼서 굉장히 안타까웠고요. <laughs>
주변 사람들한테 파급 효과가 있으니까 조금만 몸이 이상해도 되게 이제 온 신경이 막 날카로워진다고 해야 되나요? 아이가 혹시나 또 머리가 아파요 이러면 또 신경이 집중이 되고 해서 매사가 조심스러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들대로 자녀분들과 함께 지내면서의 고충들도 크겠지만 저는 이제 혼자 있다 보니까 고립감을 느꼈습니다. <laughs> 저녁에 그 뭐 나이트 라이프라고 하나 할까요? 그 어, 심야 영화나 이런 것도 굉장히 즐겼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극장 문턱 넘어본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
저희도 뭐 재택근무를 시행을 했습니다. 어, 오십 퍼센트 정도 근무하는 환경을 만들었는데요. 더 집중이 잘 된다는 의견도 있었고요. 집에 아기들이 있는 경우에는 못해 먹겠다라는 의견들도 있었고, <laughs> 현장은 이제 재택이 저, 불가능하신 거고.
그러니까 현장은 사실 그 재택이라는 개념을 가질 수가 없는 게 직접 나와서 건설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근로자들에 대해서는 하루에 두 번씩 체온 체크를 한다든지 손 씻기, 마스크 차기 등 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예.
건축물이라는 게 제일 비싼 상품인데 고가의 상품을 선택을 할 때 보지 않고 산다는 거는 고객 입장에서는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본부에서도 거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저희도 새로운 마케팅 방식, 상품 개발 방식 그런 부분들을 개발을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는 되게 소심한 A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동료였던 분들은 장군이라고 불렀어요, 저를.
장군?
장군. <laughs> 나를 따르라 이런 스타일은 아닌데 주변 사람들, 예.
<laughs> 음, 배포가 있죠. 음, 저는 여성스럽다는 얘기 많이 듣습니다. <laughs> 평소에.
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랄까?
섬세하시죠?
아, 진짜요? 본인 위주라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아, 잘라주세요. <laughs>
아, 되게 꼼꼼하시죠?
음, 꼼꼼하죠.
아,
이메일에 가능한 빨리 회신하려고 하고 지저분한 편지함 참을 수 없습니다. 극 동의합니다.
음, 카톡에 막 일 숫자 써져 있으면 절대 참을 수 없죠.
아, 절대, 절대 참을 수 없어. 음.
방마다 다 숫자가 써져 있는 거를 수십 개 방을 갖고 있는 직원이 있어요, 저희 팀에.
음.
안 눌러보냐고 했더니 아, 다 안 봐도 돼요 이렇게 하는데 저는 하다못해 광고도 다 눌러서 일자를 없애야 마음이 편해지는.
음. 음, 책상도, 책상도 아무것도 있으면 안 돼.
되게 지적 떨으신 것 같은데 아닌가?
아유,
<laughs> 되게 의욕적이고 활동적입니다. 비동의.
아, 왜 이래. <laughs> 장군님 왜 이러세요?
아니니까요. 감정의 기복이 심할 때가 있습니다. 딸내미랑 있으면 맨날 그렇습니다.
음.
갱년기라 그래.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 거의 걱정하지 않습니다. 어, 저는 걱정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똑같은 거 지금 풀고 있거든요.
걱정 안 하시죠? <laughs>
어떤 영향을 주는지 걱정하죠.
저기 조용히 좀 하시면 안 돼요? 아니, 너무 크게 말씀하셔서.
<clears throat> 저는 아이에스에프제이 A 또 T 이렇게 같이 나왔고 용감한 수호자이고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것을 불편해하며 이렇게 나와 있어요. 지금 굉장히 불편합니다. 조명 꺼드릴게요. 조명이. <laughs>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님이랑 뒤에 <laughs> 캡틴 아메리카가 나왔는데요. 캡틴 아메리카가 이걸 해봤으려나?
어, 저는 대담한 통솔자 나왔는데요. 아, 인, 이들이 인구의 단 삼 퍼센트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이 어쩜 다행일 수도 있대요.
아,
<laughs> 별로 사회에 이바지하지 못하나 봐요. 아니, 이거는 좀 그렇다. 내가 상대방을 배려할 줄 모르는 미친 삐기라고 생각해도 난 신경 안 써.
이걸 해보셨나?
뭐 이렇게 나왔어.
그 정도는 아니신데.
여기에 속하는 유명인은 그 스티브 잡스, 어우, 완전 이상한 사람이잖아요.
뭐, 왜, 왜?
어? 고든 램지 이 아저씨 막 나와서 막 독서라고 막 이렇잖아. 제가 평소에 별로 안 좋아하는 성향의 사람들인데 프로그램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뭐 나왔어?
저도 뭐 용감한 수호자 나왔습니다. 타인을 향한 연민이나 동정심이 있으면서도 가족이나 친구를 보호해야 할 때는 가차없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 부분은 제 성격이랑 맞는 것 같고요.
저번에 보니까 가차 없더라고요. 애기 어렸을 때 애기가 우유 안 먹는다고 갓난 애기한테 뭐라고 하더라고요.
어, 뭔 소리야? 아, 엘리자베스 이 세랑 똑같네요.
용감한 수호자?
네.
어머, 비욘세 뭐 이런 거 나왔는데? 비욘세, 빈 디젤, 어, 다 예술가들이네.
저는 좀 제가 바라는 쪽을 눌렀나 봐요. 조금 안 맞는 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이 정도로 이렇게 수호하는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좀 이의가 있는데요. <laughs> 시간 관계상.
아, 저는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현대 사회가 되게 급속히 변화하고 있는데요. 그 변화에 발빠르게 대응하면서 자기 또 개발도 하고 조직의 공통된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그런 모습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조직에 뚱딴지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 그래서 컨텐츠를 많이 지닌 재미있는 사람들이 모인 집단, 창의적인 집단으로 나가는 게 옳다고 생각합니다.
재밌게 일할 수 있고 진화하는 그런 조직 문화가 된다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저희가 이제 뭐 건설업에 지금 종사를 하고 있는데 궁극적으로는 저희는 작품을 만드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일률적인 역량을 쌓기 위한 노력보다는 많은 분야의 책도 많이 읽으시고 재미있는 경험 많이 하시고 미래를 꿈꾸듯 재밌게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건설업계 특성상 그 결과물을 볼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성취감을 느낄 수 있거든요. 지나가면서 내가 지은 건물도 볼 수 있고 내가 지은 집에서 살 수도 있고 그런 성취감을 느끼는 면에서는 정말 좋은 직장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이들 와주세요.
저는 그 건설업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 그러면 건설 현장에서 직접 체험을 한번 해봤으면 합니다. 건설이라는 거에 대해서 사실은 잘 모르고 이렇게 와서 적성에 안 맞아서 되게 고민하는 친구들이 봤었거든요. 먼저 현장에서 한번 체험을 해보고 자기의 진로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봤으면 합니다.
HDC 현대산업개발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laughs>
많이 많이 <laughs> 많이 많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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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